경전 읽어드리는 시간입니다. 부처님 제세시에 제자들에게 전하신 가르침을 짧은 산문과 시구로 모은 경전 이티부타카로 함께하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것을 부처님께서 설하셨고 나는 들었습니다. 비구들이여, 세 가지 벗어남의 영역이 있다. 세 가지란 어떤 것인가? 욕심의 영역, 이것을 벗어나는 일은 욕심의 이탈이라 한다. 물질적인 존재의 영역, 이것을 벗어나는 일은 물질을 뛰어넘는 것이라 한다. 또한 존재하는 모든 것, 만들어진 것, 인연으로 이루어진 것, 이것을 벗어나는 일을 일컬어 소멸, 다시 말하면 깨달음이라 한다. 바로 이것이 세 가지 벗어남의 영역이다. 이렇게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며 그에 관해 다음과 같이 설하셨습니다. 욕심의 영역으로부터의 이탈과 물질적인 존재의 영역을 뛰어넘는 것을 알아 뜻있는 사람은 만물이 고요한 상태를 언제나 체득한다. 올바르게 보는 그 비구는 그런 까닭에 여기에서 해탈을 얻어 뛰어난 능력을 깨달은 현인이고 번뇌의 속박을 넘은 성자이다. 바로 이와 같은 것을 부처님께서 설하셨고 나는 들었습니다. 비구들이여, 물질적인 존재의 영역보다는 물질적인 존재가 없는 영역이 뛰어나며 그보다는 소멸, 즉 깨달음의 영역이 뛰어나다. 이렇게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며 그에 관해 다음과 같이 설하셨습니다.
물질적인 존재의 영역에 도달한 사람은 물질적인 존재가 업력에 머문 사람, 깨달음의 영역을 알지 못하고 다시 미혹한 생을 반복한다. 물질적인 존재의 영역을 모두 다 알고 물질적인 존재가 없는 영역에 능히 머물며 깨달음의 영역에서 완전한 정신적인 자유를 얻은 사람은 죽음을 버린 사람이다. 올바로 깨달아 번뇌가 사라진 성현은 이 몸을 가지고 죽음이 없는 세계에 닿으며 집착의 근본이 되는 이 몸과 마음을 떠나서 집착의 기반을 떠나는 것을 환히 알게 되어 근심이 없고 더러움을 떠난 길을 설한다.